요즘 부쩍 많이 찬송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건 다른 거 없어요. 그냥 감사한 거예요. 은혜다는 감사지 내가 한 게 없거든요. 올 한 해 우리가 출발하면서 교회 표어가 새 힘을 얻으리로다예요. 자, 새 힘을 얻으리로다는 것은 은혜라는 얘기입니다. 얻는다거든요. 송구영신 예배 때도 똑같이 새 힘을 얻으리로다 1탄입니다. 지금은 2탄 새 힘을 얻으리로다. 오늘 여러분 새 힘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보약 한 첩만 먹어도 힘이 불끈불끈 솟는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듣고 특히 새 힘을 얻는다고 했는데 갈 때 아이고 다리가 후들거려서 못 가겠어요. 아이고 심장이 떨려서 못 가겠어요. 아이고 앞길이 깜깜해요. 그런 말 하지 않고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고백하면서 항상 우리의 삶 모든 것들에 주의 은혜라고 고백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송구 영신 예배 때도 새 힘을 얻으리로다 했으니까 본문적인 내용은 이제 일부로 끝나고 오늘은 새 힘을 얻는데 우리의 삶을 어떻게 적용해 갈 것인가를 또 살펴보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힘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가 힘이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돈도 재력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건강도 체력입니다. 내가 배운 지식도 지력입니다. 그리고 공부하면서 어떤 백그라운드 쌓은 것이 있어요. 학력이 되고요. 다양하게 힘력자가 쓰죠. 그래서 우리는 오력이라는 단어도 쓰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힘인데 새 힘이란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볼 때 세상의 불의한 힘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새 힘입니다. 세상에는요, 불의한 힘들이 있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얼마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하나님의 길을 첩경을 평탄케 하는 자였잖아요. 그의 외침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세상을 향해서 외치는 겁니다. 세상 가는 그 길을 잘못됐으니까 똑바로 가라고 외치는 거예요. 개혁자의 소리입니다. 근데 이 소리가 편안한 소리가 아닙니다. 찔림의 소리예요. 내가 어렸을 때에 우리 어머니께서 꼭 불러가지고 따뜻한 물, 뜨거운 물에다가 손을 담그게 한참 있다게 해요.
그 다음에 짱돌을 갖고 와서 팍팍 문질러요. 왜? <laughs> 손에 때가 다닥다닥 있어서. 그때는 왜 그렇게 때들도 많았는지 몰라요. 그냥 문지르면 안 되니까 돌멩이로 문질러. 요즘 젊은이들 그 상상도 못할 일이지요. 그러면서 까마귀가 이놈아 네 너보고 삼촌이라 하겠다 그러면서 팍팍 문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는 어렸을 때 이렇게 불리면서 했거든요. 그런데 이 내 몸에 때를 벗기는 것도 왜 그렇게 힘들고 아픈지. 아프다고 그러면 우리 어머니가 한 대 또 때리면서 또 닦아주고 막 그렇게 했어요. 우리 인생의 죄악의 때를 벗기는 것도요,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하나 벗겨낼 때마다 아픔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내가 새로워진다는 기쁨으로 견뎌내는 사람은 깔끔하게 될 거지만 그걸 어기게 되지고 나오면 거지와 같아져요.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세례 요한은요, 아주 아픔이에요. 자기의 잘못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 때문에 드러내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헤롯의 공격을 함께 받았던 헤로디아라고 하는 그 딸이 있었거든요. 그 어머니 통해서 나왔죠. 그 헤로디아가 헤롯에게 요구하는 게 세례 요한의 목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재판도 필요 없어요. 즉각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무슨 얘기일까요? 힘은 힘인데 올바른 힘이 아니고 불의한 힘입니다. 자기의 부정한 거, 자기의 잘못한 거, 자기의 죄진 것들을 커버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희생시키고 누군가에게 있어서 그거를 통해서 미화시켜 보려고 하는 이 세상의 힘들을 우리는 불의의 힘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불의한 힘은 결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아닙니다. 크리스찬들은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힘을 가져야지 세상에 불의한 힘을 가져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쓰라 그러는데요. 이건 잘못된 말입니다. 개같이 벌면 반드시 개같이 쓰게 되어져 있어요. 정승같이 벌어야 정승같이 쓰는 겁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돈을 사랑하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 말은요, 성경에서 우리가 잘 해석해야 돼요. 돈을 사랑하는 것은 돈을 중점적으로 사랑하고 인성을 잃어버렸을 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만을 사랑하니까 돈의 노예가 되니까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돈도 여러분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돈 갖고 그 물질 가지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재력도 불의한 힘으로 얻으면 불의한 재물이 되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일을 위해서 얻으면 축복이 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새 힘을 얻는 데 있어서 불의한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힘으로 재력이 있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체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학폭이라는 단어를 듣잖아요. 왜 깡패들이 나오고 학폭이 나올까요? 일진이라는 단어가 왜 나올까요? 자기 나름대로 싸움, 체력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 아이들이 걸을 힘도 없으면 못하는 겁니다. 근데 그 힘을 올바른 데 쓰지 아니하고 불의한 데 쓰니까 그와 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땅에서 100세 인생이라고 하지만은요, 우리 국민보험공단에서 발표한 거 보니까 80세 이상 사신 분들 그리 많지 않아요. 90세 이상 사는 사람은 아주 희소합니다. 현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는 날 동안에 건강하면서 하나님의 전에 나올 수 있다면 이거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주의 전에 나올 때 힘있게 나오고 주의 일할 때 힘있게 일할 수 있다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건강한 힘, 체력의 힘이 있을 때 어디다 쓸 것인가? 하나님의 일할 때 쓰임받는 그런 진정한 새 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건강 회복해 주었더니 주일 예배 안 드리고 놀러 가고 딴짓하고 그런다면 그건 불의한 힘입니다. 그런데 내게 있는 힘 갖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쓰여진다면 그것은 새 힘이 되어지는 거예요. 지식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지금은 정보화 시대라고 그럽니다. 다양한 정보들이 아주 홍수처럼 몰려옵니다. 이럴 때에 그 지식 가지고 남보다 우월함을 보여준다고 한다면 그 지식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사기치고 억압하고 악한 짓 하는 것이 누굴까요? 여러분, 일반 도둑들, 좀도둑들은요, 기껏해야 얼마 안 가요. 그런데 머리 똑똑한 사람들이요, 도둑질하면요, 나라까지 팔아먹습니다. 그래서 그건 불의한 힘입니다. 여러분, 지혜가 부족하거든 꾸짖지 아니하고 주시는 하나님께 구해서 정말 새 힘을 얻는데 지식의 힘, 지혜의 힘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지식의 근본이 누구냐? 지혜의 근본이 무엇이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 있다 했으니 올 한 해 새 힘을 얻으리라 할 때 여러분이 오력을 얻는 새 힘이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어떤 일을 할 때에 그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새 힘을 얻기 위해서는 이것이 세상의 법에 접촉이 되느냐 안 되느냐 봐야 돼요. 두 번째는 내 양심이 이것을 허락하는가 안 하는가를 볼 수 있어야 돼요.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법이 이것을 허용하는가, 이것을 밀어주시는가, 응원하는가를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후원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새 힘을 얻는 겁니다. 세상 사람 뭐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후원하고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면 떳떳할 수 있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들어가도 창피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던짐받아도요, 절대 창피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 세상에 누가 뭐라고 하든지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지 아니한 그 나가길 바랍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히브리서 11장 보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이 새 힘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나이 탓하고 건강 탓하고 물질 탓하고 배운 거 없다고 탓하지 말고 흙수저라고 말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께부터 오는 새 힘을 얻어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면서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아니하는 기적의 역사를 이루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새 힘을 얻는 것이 어디서 얻는가 하면 하나님을 아는 데서 오는 겁니다. 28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27절에 보니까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 말이 뭐예요? 하나님이 날 도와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상에 재밌는 말이 있잖아요. 시대가 영웅을 알아보지 못한다고요. 자기가 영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 남 탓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 27절 말씀이 바로 무슨 말이냐면은 세상이 자기를 못 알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계신다면 왜 나의 이 원통을 안 풀어주냐고 하면서 안 된 건 다 하나님 탓하고 하나님 탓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28절에 뭐라고 하냐? 너는 왜 알지 못하느냐고 말하고 있어요. 바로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다 자기 중심이에요. 팔이 어디로 통해요? 안으로 굽어지잖아요. 그것처럼 모든 생각이 다 자기 중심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옛말에 제 눈의 안경이라고 그래요. 다 자기에게 맞는 안경 끼고 쳐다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들하고 얘기할 때에 그가 바른 소리 하더라도요, 자기 시각에서 보는 거예요. 여당이 보는 시각이 다르고 야당이 보는 시각이 다르고 남자가 보는 시각이 다르고 여자가 보는 시각이 달라요. 고양이와 개는요, 영혼의 상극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시각이 달라요. 하는 행동도 다르고. 고양이는 화가 나면 꼬리를 바짝 듭니다. 그런데 개는 기분이 좋으면 꼬리 바짝 들고 살랑살랑 꼬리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양이는 개가 꼬리 치는데 자기한테 화내는 줄 알고 있는 거예요. 개는요, 화가 나고 불안하면 꼬리를 밑으로 쫙 깝니다. 고양이는 기분 좋으면 꼬리를 밑으로 쫙 깝니다.
개가 고양이 바라볼 때마다 저놈 왜 나만 보면 저렇게 인상 쓰고 화를 내냐 그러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개와 고양이 맨날 싸우게 되어지는 거죠. 뭔가 다 자기 관점에서 보니까 그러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우리들조차도요, 다 자기 중심이에요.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을 읽었는데요, 어떤 사람은 그 성경을 읽으면서 은혜 받은 게 다 자기가 원하는 걸 통해서 은혜 받아요. 똑같은 설교를 하는데 어떤 분은 설교에서 은혜 받았다고 하길래 무슨 은혜를 받았나고 들어보니까 내가 전혀 신경도 안 쓰고 말했던 것에 은혜를 받고 정말 핵심으로 많은 건 전혀 관심도 없어요. 왜 그럴까요? 자기 좋아하는 걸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외치고 있는 겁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예요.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의 생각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 무궁하십니다. 하나님의 미래라는 것이 사람의 지혜로운 것보다 더 훨씬 지혜로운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지금 성경 읽기 방을 개설한다는 것이 바로 뭐예요? 이제 내 뜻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죠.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라 읽으면서 믿어야죠. 믿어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속에 깨달아졌으면 그 말씀이 내가 소화를 시켜야 됩니다. 소화시키는 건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를 통해서 내가 죽어야 됩니다. 기도는 내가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에 자기 살아있는 기도를 해요. 이거 원합니다. 이거 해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고 자기 뜻을 관철시키는 기도합니다. 그건 데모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러하온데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누구를 만납니다. 그 만남을 통해서 대화를 해야 되는데 어떤 대화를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누군가가 나한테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걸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묻는 게 기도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오늘 누구 만나는데요, 그 사람 가서 꼭 이길 수 있게 해주옵소서, 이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한테 가서도 이기는 게 아니라 지기를 원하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확히 하나님의 뜻을 찾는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겁니다. 호세아서 6장 3절 말씀 보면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랬습니다. 그 이어서 뭐라고 그래요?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나는 제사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합니다. 번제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연애를 한다고 그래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연애를 해요. 연애를 하는데 뭘 갖고 연애하냐? 알아야 연애하는 거예요. 덮어놓고 하는 것은 연애가 아니에요. 뭔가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알아가는 것입니다. 한 가정도 행복해지려면 서로가 알아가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는 것은 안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노스코라는 단어예요. 안다고 하는 거는요. 그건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아는 거고요. 그 깊이 들어가서 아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포도나무고 내가 가지입니다. 내가 그 안에 있고 그가 내 안에 있는 겁니다. 많은 열매 맺는 거예요. 이게 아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아는 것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게 되면요, 무슨 마음이 생기냐면 든든함이 생겨요. 그래, 우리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정녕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 널 붙들리라. 이 말씀 알면요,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 걸어갈 수 있습니다. 홍해바다 앞에 놓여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네 손 앞으로 밀어라. 다 지팡이 든 손을 밀었더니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역사 일어납니다. 여리고성 앞에 섰을 때에 여호수아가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했더니 그러냐, 한 바퀴 이틀씩 돌다가 마지막 날 7바퀴 돌고 소리를 외쳐라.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누구 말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기에서 할 수 있었던 이유, 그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을 아는 데 있습니다. 안다고 하는 것은 신뢰입니다. 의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새 힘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아십시오. 그리고 그를 신뢰하십시오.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어떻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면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30절 31절 말씀입니다. 피곤하지 않습니다. 왜? 새 힘을 얻으니까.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주의 일을 합니다. 구역장 일을 합니다. 성가대 일을 합니다. 교사 일을 합니다. 각 기관의 일을 합니다. 그리고 각자 다양한 자리에서 봉사합니다. 시험이 들거나 피곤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것은 공급받은 힘으로 하지 아니하고 내 힘으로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계속 충당되는 새 힘으로 오게 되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 행복한 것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내가 믿는 하나님, 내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알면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그 사실만 믿어도, 이 찬송가만 여러분 힘있게 할 수만 있어도, 믿습니까? 힘있게 할 수 있어요.
오늘 헌금 찬송할 때에 시편 23편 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얼마나 좋아요. 그 사실을 분명히 믿으니까 끝에 어떻게 했어요? 아멘 하는데 막 그냥 로켓가 막 날아갔잖아요. 얼마나 힘있게 나옵니까? 그게 안 되면 아멘 끝났을 텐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새 힘을 얻어서 정말 로켓 올라가듯이 어떤 일을 만나든지 힘있게, 왜? 여호와가 여러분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 힘을 얻는 이유가 뭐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새 힘을 얻습니다. 이 앙망한다 하는 것은 앙은 우러를 앙자, 망은 바랄 망자입니다. 우러러 바라본다는 거지요. 즉 주만 바라볼 줄 알아요. 거기만 바라보는 건데, 여러분 뭔가를 바라본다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여성분들이 지금은 뭐 이제 여성들이 이제 상위 시대까지 표현을 하니까 그렇지만 옛날 조선 시대만 해도요, 여자들은 정말 남자 없으면 못 살 정도로 모든 경제 활동이나 사회 활동이 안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남편만 바라보는 남바라기가 많았잖아요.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제일 불쌍한 사람이 고아와 과부예요. 어떤 일 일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누군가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누가복음 9장의 나인성에 있는 과부, 굉장히 불쌍한 상황이거든요. 그 과부에게 있어서는 남편이 죽었으니까 희망이 사라졌어요. 근데 그나마 희망의 불씨 하나가 있는데 아들이에요. 근데 그 아들조차 죽었어요. 이 여자는 도저히 희망이 없는 사람이에요. 누구 뭐 바라볼 게 없는 사람이지요. 근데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오히려 그를 위로해 주시고 그 아들을 살려주시고 새 힘을 허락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앙망이라는 것은 뭔가 바라볼 곳이 있는 것인데, 남편도요, 여러분 속 지긋지긋 썩지요. 그래서 어떤 장수부대인가 거기에서 노인들끼리 얘기하는데 그대와 나 사이 내자 그러니까 남편은 천생연분인 줄 알았는데 부인은 뭐라 그래요? 평생 왼수 그러잖아요. <laughs> 예, 이게 서로 이게 동상이몽이에요. 서로 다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바라볼 수 있는 남편 저 사람 붙잡고 산다고 하는데 그 남편이 평생 왼수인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한두 명이 아니에요. 아주 속을 지긋지긋 썩는 사람은 무척 많아요. 부인은 어떻고요? 부인도 똑같아요. 그게 인생사예요. 남자들은 다 그래. 아니야. 여자들도 다 그래. 다 그렇게 살면서 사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내가 앙망하는 존재가 자꾸 움직이고 변화되고 썩어져가는 걸 앙망하면 안 됩니다. 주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고 그랬습니다. 인생이 아니신지라 시건치 아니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앙망한다고 하는 것은요, 흔들림이 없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삶의 신앙이 흔들림이 없어야 돼요.
많은 사람이 신앙생활도 저도요, 세상을 닮아갖고 흔들려요. 그래갖고 꼭 뭐냐면 그 애들이 잘 먹는 젤리같이요, 흔들흔들흔들한 게 너무너무 많아. 신앙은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랍니다. 이 앙망하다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카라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뭐냐면 묶다인데 가로치고 꼬아서 묶다 그 뜻이 있어요. 그리고 기다리다 하는 뜻이 있어요. 자, 그러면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꼬다는 것은 뭐예요? 새끼 꼬는 거 아시죠? 저도 새끼 잘 꼽니다. 손만 보면 아시죠? 이게 뭔지 알죠, 여러분? 다 이게 꽈본 사람은 아는 겁니다. 모르는 사람은 지금 무슨 표시인가 몰라요. 지푸라기 딱 그러고 이렇게 꼬면요, 아주 잘 꼬아집니다. 퇴 <laughs> 날라가죠. 퇴퇴 해가면서. 이게 다 옛날에 했던 우리 정은혜 권사님도 벌써 많이 꽈본 솜씨네. 이게 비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게 꼬아요. 근데 지푸라기 하나 갖고는 아무 힘이 없지만은요, 꼬아놓으면 얼마나 튼튼한지 몰라요. 앙망은 그겁니다. 그냥 한번 바라보고 앙망이 아닙니다. 꼬아서 주님과 내가 새끼처럼 꼬아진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뛰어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주만 바라보는 거예요. 어느 날 우리의 신앙이 주만 바라봅니다 했다가 기분 좋을 땐 바라봤다가 기분 안 좋으면 딴 거 바라봤다가 그거 아니에요. 새끼 꼬아진 거예요. 그냥 어떤 환경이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찬송가 있어요. 나의 마음속에 온전히 주님만 모셔놓고 그 찬송 보면 내 기쁠 때나 또 슬플 때나 늘 오직 한맘 주위에 그럽니다. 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오직 한맘 주위에. 옛날에 주례할 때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리고 검은 머리 파프리도록 그랬는데 그 얘기 안 하죠 요즘은. 그 얘기하면 다 도망가려고 그래요. 그런데 신앙의 앙망은 기쁠 때도 주만 바라보고 슬플 때도 주만 바라보고 형통할 때도 주만 바라보고 불통할 때도 주만 바라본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모든 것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에요. 사람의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에요. 그 일을 지어서 성취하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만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은 승리입니다. 주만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은 행복한 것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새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뭘 통해서? 주만 바라보면서. 월급 통장 바라보면 힘이 빠지지만 주를 바라보면 힘이 납니다. 사람과 대화하면 힘이 빠지지만 주님께 기도하면 힘이 생깁니다. 올해 새 힘을 얻으리로다. 요소 요소 순간순간 어떤 현장이든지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이 새 힘을 얻는 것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새 힘을 얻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